좀 앉으세요.
예.
차 한 잔씩 드시고 가세요.
차까지 우리가 너무 좀 신세가 큰데.
네, 아유 그냥 너무 지금
그래서 저쪽은 우리가 못 가더라도 여기나이라도 한번 가보고 싶다 해서 모시고 왔습니다.
아유 그냥 너무 지저분합니다. 너무 지금.
아이고, 뭐 예술 작품인데 뭐. 엄청 다리 제대로 이겼습니다. 아까 전에 그 니 스튜디오?
예.
그건 못합니다.
웨딩 포토를 찍는 스튜디오입니다. 예.
맞아, 규모.
그렇게 비싸요.
그렇죠. 400만 원이에요?
예.
4, 500만 원.
이쪽이 지금 아마 블럭
저분이구나.
예. 저기 격불이라고 해서 오늘 저도 배웠는데 이렇게 넣다가 어느 정도 온도가 다 올라가면 이제 입구를 막고 또 곁에 빼서 거기다 격불 또 넣는다.
이 집이가 낭만이 계시네.
다 생겼어. 근처에 의교철로
내가 집을 미리 옮기려고 생각했는데.
이 마을하고 저 마을하고는 거의 한 마을처럼 돼버렸어요 지금. 옛날에는 조금 언덕 사이에 있는 마을이라서.
여보세요?
그래서 약간
예.
네.
아, 바로 옆에 단계.
아까 녹록길로 가면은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회의나 이런 걸 할 때 거의 같이 해요, 분위기가. 이게 이제 요 안으로 들어가면.